안녕하세요. 너와 나의 직업군인 김동석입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은 또 여러분들 질문 중에서 이런 게 있었습니다. 어, 이십 년 차, 혹시 영상을 보고 계신 상사, 원사분들 계시면 이십 년 차가 넘은 군인들이 가장 유리하게 전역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? 여러분 오늘 두 가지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어, 군생활 하면서 이제 이런 유혹 아닌 유혹을 많이 받으시죠? 첫 번째는 이제 관련된 방산업체 대기업 같은 데서 러브콜을 받는 경우가 있고, 또 두 번째는 어 이제 군무원, 즉 공무원이죠. 이제 군무원으로서 특채 제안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. 자, 여러분 이런 두 가지 제안을 만약에 받았다. 무엇이 더 중요할까요? 그리고 여러분들의 선택할 원칙은 무엇일까요? 가볍게 한번 다뤄드리겠습니다. 먼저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부사관 생활을 하고 계신 여러분들에게 어, 제가 삼십삼 년 은퇴를 하고 나서 너무너무 행복하지만 혹시라도 중간에 이제 한 이십 년 차가 넘어서 아, 전역을 해야 됐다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 계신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첫 번째, 이제 방산업체 같은 곳에서 이제 기술직에 있는 부사관들 같은 경우는 종종 러브콜을 받기도 하죠. 자, 그러면 이제 고민이 되잖아요. 아, 이거 군생활을 끝까지 하고 군인연금을, 어, 잘 받는 게 좋을까? 아니면 지금 대기업으로 옮기는 게 좋을까? 자, 이럴 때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첫 번째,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십 년 차가 넘었어요. 그럼 아이들이 보통 중고등학교 다닐 나이입니다. 그럴 때 만약에 여러분들이 대기업으로 전직을 했어요. 이럴 경우에 좋은 건 첫 번째로 일단 복지 혜택이 좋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대학을 다니던 대학원을 다니던 학자금 지원을 다 받게 된다는 거죠. 두 번째는 정년이 군인보다는 오 년 이상 늘어난다는 거죠. 세 번째는 급여도 높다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군인으로 남아있을 때는요, 일단 자녀들의 대학교 학자금 전부 다 여러분들이 대출로 감당해야 됩니다. 그리고 당연히 그때까지 있었을 때 또 좋은 점은 군인연금은 대기업에 있을 때보다 훨씬 많이 받겠죠. 자, 그런데 여러분들이 대기업으로 전직했을 때는 좋은 점이 또 하나 있습니다. 뭐냐 하면 전직과 동시에 여러분들은 이십 년이 넘었기 때문에 군인연금은 군인연금대로 받으면서 대기업에서 급여는 급여대로 받을 수 있다. 그리고 또 아이들의 학자금 지원을 받을 수가 있다. 그리고 당연히 군인들보다는 급여가 대기업이 높겠죠. 자, 이런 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러나 멀리 봤을 때 내가 군생활을 마무리하고 군인연금으로 봤을 때는 그것이 더 좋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선택을 할 건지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대기업에서 러브콜을 왔다. 그래서 만약에 정규직으로 갈 수 있다라고 하면 저는 도전해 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
자, 이제 두 번째 케이스는 이제 군무원 제안을 받을 때이잖아요. 일대 참 고민이 많죠. 어, 같은 부대에 근무할 수도 있고요. 자기가 하던 업무의 연속성을 가져가니까 훨씬 더 좋을 수도 있죠. 문제는 이제 공무원 연금하고 군인연금의 차이가 있다는 거죠. 그리고 또 하나는 군인으로서의 누렸던 혜택을 대부분 못 누리는데 가장 큰 것이 관사입니다. 어, 제 후배들 중에도 많이 있죠. 현역 생활하다가 군무원으로 넘어간 케이스에 가장 어려워했던 게 바로 관사에서 나가야 된다는 거였습니다. 그런데 갑자기 집 준비가 안 되었다. 그러면 사실 서울 기준으로는 전세 살기도 만만하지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준비가 되어 있다, 만약에 집에 대한 문제가. 그러면 한번 군무원으로 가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현재 부사관들은 원사 또는 준사관 기준으로 오십오 세잖아요. 그러면 군무원들은 공무원이기 때문에 당연히 육십 세, 오 년 동안 더 근무할 수가 있죠. 그리고 향후 여러분들이 십 년 이상 군무원 생활을 한다라고 하면 육십오 세로 될 확률이 월등히 높습니다. 그러면 군인보다 십 년을 더 근무할 수 있다는 거죠. 당연히 그런데 또 공무원 연금이 군인연금보다는 적다라는 사실을 명심했으면 좋겠고, 만약에 그런데 이러잖아요. 어, 근데 제가 이십 년 이상 했기 때문에 군인연금 받는데 문제 없잖아요. 빙고! 맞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군인연금을 절대로 공무원연금에 합산하지 마시고 그대로 두세요. 그러면 여러분들이 공무원으로 신분 전환했기 때문에 군인연금은 지급하지 않고 정지가 됩니다. 그 상태에서 매년 물가 상승률만큼 계속 따라서 오르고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언젠가 여러분들이 공무원 생활을 그만두잖아요. 그러면 그때 바로 군인연금이 지급됩니다. 그러니까 지금 이제 공무원연금법이 개정되어서 십 년만 근무하면 공무원연금을 수령할 수가 있습니다. 육십오 세 기준으로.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만약에 군무원으로 갔는데, 아, 생각해보니까 뭐 한 오, 육 년 근무했는데 체질이 안 맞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만약에 그만뒀어. 그러면 즉시 여러분도 어떻게 된다? 군인연금을 지급받게 된다. 그리고 만약에 십 년을 하고 그만뒀어. 그러면 육십오 세가 됐을 때 공무원연금도, 아, 예, 공무원연금이죠. 공무원연금도 받을 수 있게 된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현재 내 이제 이십 년 차가 넘은 부사관들 입장에서는 계속 갈 거냐 말 거냐의 고민을 할 때 여러분들이 방금 제가 알려드린 두 가지 케이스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는 대기업, 두 번째는 군무원 특제. 이것을 놓고 장단점을 제가 설명해 드렸으니까 한번 따져보시고 현명한 판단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현재 제 주변에 제가 알고 있는 후배들도 최근에 군무원으로 전직한 친구들이 꽤 있습니다. 물어보면 가장 좋았다고 하는 건 이제 더 이상 인사 문제로 인사철마다 스트레스 안 받아도 된다. 그리고 일단 정년이 오 년 이상 늘어났다. 미래는 십 년 이상 늘어난다고 보면 뭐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다. 이런 이야기를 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. 이건 개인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고 궁금한 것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한 번 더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컨텐츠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